이제 사단의 유혹에 의해서 불순종한 사람, 그 사람이 이제 죄인으로 타락을 한 거죠. 그 죄인된 사람에게 나타났던 일들은 하나님의 낯을 피하고 무화과나무로 치마를 입는 그 사건이 일어난 거죠. 하나님의 낯을 피했다고 해서 문제가 해결된 것이 아니죠. 무화과나무 잎을 엮어서 치마를 입어 몸을 가렸다고 해서 문제가 해결된 것은 아니죠. 그들의 생각 속에는 뭐가 있습니까? 말씀에 대한 불순종했다는 <clears throat> 먹으면 정녕 죽으리라는 하나님의 말씀이 자신들을 따라다니죠. 이 문제를 가진 사람에게 이제 하나님께서 다시 찾아오셨다고 수없이 얘기하셨고 성경이 그렇게 말씀하고 있죠. 찾아오신 하나님이 거룩하신 하나님이고 찾아오신 하나님이 은혜의 하나님입니다. 그 은혜의 하나님이 아담과 하와를 찾아와서 여러 가지 대화가 진행된 후에 그들에게 가죽옷을 지어 입히셨더라. 그리고 그들에게 주신 새로운 메시지가 뭐예요? 종신토록 일을 땀을 흘려야 내 소산을 먹을 것이며, 하와에게 말한 것은 네가 해산의 수고를 통해서만이 그 잉태할 때에 자녀를 얻을 것이다. 아마 자녀를 얻을 때마다 그 해산의 고통을 겪게 될 것이다. 그게 새로운 그들에게 들려진 하나님의 메시지죠. 앞전에서도 그런 강의를 했습니다마는 그들이 일하면서 땀을 흘릴 때마다 무엇을 생각해요? 물론 먹지 말라는 선악과를 먹어서 그 부끄러움도 생각나지만 하나님의 말씀이 생각이 나죠. 하나님이 생각이 나죠. 내가 이 땀을 흘리는 것은 하나님께 불순종한 대가고 또 땀을 흘려야만이 내가 당연히 먹고 사는 하나님의 말씀이 내게 주어졌고, 잉태의 해산의 수고를 겪을 때마다 하나님이 생각나서 그들이 영원히 하나님을 떠나지 않고 말씀 속에 거하는 삶의 시작이 되는 것이죠. 그렇게 하나님을 생각나도록 새로운 말씀을 주신 그분이 찾아오신 하나님이고 은혜의 하나님입니다. 그 앞전에 성경으로 돌아가서 먹으면 정녕 죽으리라는 그 약속의 말씀처럼 선악과를 먹게 되었을 때 정녕 죽게 되었고 사망에 이르게 되었죠. 그 사망에 이르게 된 그 아담과 하와를 살리시고 회복하신 그 하나님이 회복의 하나님이시죠. 용어의 연동이 있다고 그랬죠. 회복의 하나님, 은혜의 하나님, 찾아오신 하나님, 거룩하신 하나님은 다 함께 연관되어져 있습니다. 같은 의미로 사용되면서 또 다르게 그것을 깊이 다르게 해석할 수 있는 분야를 성경은 우리에게 남겨두고 있습니다.
은혜를 입은 사람이 하나님께서 회복하신 것으로 끝나지 않습니다. 그들 속에 말씀으로 영원히 함께 동행하는 동행의 사건이 일어나는 것이죠. 머릿속에 말씀이 계속 남았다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이 내 안에 있다는 겁니다. 오늘 신약 시대에 와서도 예수님을 믿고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이 그 마음의 생각에 하나님의 말씀을 두고, 하나님의 말씀을 두었다는 자체가 하나님의 말씀에 거한다는 사실입니다. 은혜를 입은 사람, 그를 가리켜 구원받은 사람이라고 말합니다. 우리는 구원이 신약에서 대표하기 때문에 신약에 일어났다고 생각을 많이 하죠. 아니, 그렇지 않죠. 예. 신구약의 성경의 구원의 대전제가 에베소서 2장 8절이라고 설명을 했잖아요. 너희가 그 은혜를 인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았느니 이것이 너희에게서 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선물이라. 너희에게 난 것이 아니니 자랑치 못할 것이라. 하나님의 선물이라고 에베소서 2장 8절에 말하는 이 하나님의 선물이 뭐예요? 구원이라고 그랬어요. 은혜를 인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았다. 그 은혜가 뭐예요? 찾아오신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그 믿음으로라는 얘기가 하나님께서 너희에게 구원을 주셨다. 행위로 받은 것이 아니라고 말하는 것이죠. 사람을 회복시키신 하나님이 그 회복을 통해서 앞전에서 이야기하는 창세기에 나타난, 아니 창조에 나타난 모든 사건을 다시 시작해서 이루어가게 하시고 <clears throat> 66권이 <clears throat> 내포하면서 말하고 있는 그 의미 전부를 다시 시작하게 하시는 그분이에요. 그래서 아담과 하와는 그 창조의 목적과 66권에 나타난 성경의 의도를 시작하는 첫걸음이 회복된 아담과 하와에게부터 일어납니다. 예. 신약 성경에서 내가 첫 아담을 만들고 마지막 아담을 만들었다고 예수님에 대해서 그런 묘사를 하시죠. 아담이 하나님의 의도를 시작했던 것처럼 그 하나님의 의도를 마치려 하는 그 종점에서는 예수님이 오셨어요. 그리고 예수님 우리에게 보여주신 모든 것은 하나님의 뜻을 마치려 함에 조금도 부족함이 없도록 다 보여주시면서 다 이루었다라고 말씀하고 계시는 거예요. 다 이루었다는 말만 우리가 알고 배울 것이 아니라 어떻게 하여야 다 이루었다고 말할 수 있는 것이 들어있느냐고 예수님의 그 모습을 보아야 되는데, 그 모습이 뭐라고요? 예수님은 회개하라, 하나님 나라가 가까워 왔느니라. 말씀의 선포로서 다 이루기 시작하는 그 시작을 보여주셨다는 거예요. 그리고 복음에 반응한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치심으로 다 이루어갈 수 있는 길들을 열어놓으셨다는 거예요. 가르침으로 끝나지 않고 그 가르침을 듣는 사람들에게 일어나는 모든 문제와 질병과 귀신을 쫓아내시면서 치유하시고 회복하시는 것을 보여주시면서 하나님의 뜻을 다 이루어갈 수 있는 길을 보여주시는 거예요.
물론 그 치유와 회복과 그것을 통해 일하시면서 기적이라는 것과 이적이라는 것을 함께 보여주시죠. 오늘 우리 선교지에서도 사람과 사건과 환경을 통해서 나타나는 문제를 해결하시고, 또 질병을 치유하시고, 또 환경을 통해서 일어나는 많은 것들을 고치시면서도 기적들을 베푸십니다. 여러 가지 예화들이 많이 있죠. 예화를 넘어서 실화들이 많이 있죠. 그 실화 속에 나타난 하나님의 이야기, 아마 이런 얘기를 한번 잠깐 들려보겠습니다. 사도 바울이 로마를 가기 위해서 배를 탔죠. 근데 가다가 유라굴로라는 강풍을 만났죠. 다 죽게 되었습니다. 선장이 배에 있는 짐까지를 다 버리면서 사람을 살리려고 하는데 방법이 없지 않습니까? 그 밤에 환상 가운데 나타난 하나님이 바울에게 어떤 이야기를 합니까? 배와 물건은 손상이 있을지라도 사람은 한 명도 상하지 않으리라. 그래서 바울이 선장에게 이야기를 하죠. 어젯밤에 내게 말씀하신 하나님이 배와 물건에는 말하자면 손상이 있어도 사람의 생명은 하나도 잃지 아니한다고 말씀하시니 안심하라. 그 풍랑 가운데서 살리시는 그분이 하나님이셨죠. 그게 보여준 하나님으로부터의 이적입니다. 왜? 그 바울이 해야 될 하나님의 나라와 하나님의 뜻과 하나님의 의도가 있기 때문에 모든 것을 살리는 것이 하나님의 의도죠. 그러나 그 중요의 시작의 핵심은 하나님의 나라의 선포를 향한 바울을 통한 하나님의 계획이 들어있다는 얘기라는 거죠. 제가 중국에서 2012년도에 집차를 타고 그 티베트 지역에 선교하러 갔습니다. 4명의 선교사님이 같이 팀을 이루어서 사역하러 갔는데 12월 달이죠. 크리스마스를 앞두고 이틀인가 3일 전이었습니다. 60km, 70km로 달려가는데 산모퉁이를 도는데 빙판이 한 100m가 내리막길로 영하 15도, 20도니까 눈이 와서 녹지 않은 빙판이 있습니다. 그 사건을 보고 운전하던 우리 동료 선교사님이 브레이크를 밟았어요. 당황한 거죠. 차가 이렇게 45도로 비틀어져서 70m 이상을 내려가는데 브레이크 작동이 아니고 그래서 차가 돌지 않았습니다. 다행히 이 45도로 미끄러져서 차가 내려가는데 방향이 잡히지 않는 거예요. 타고 있는 네 사람이 다 어떻게 말 못합니다. 하는데 한 5초, 6초 상당히 길게 갔습니다. 차가 낭떠러지도 전복을 해서 뒤잡아지는 사건이 일어났습니다. 한 7m 이상의 낭떠러지에 뒤잡아졌는데 떨어졌는데 뒤에 탄 세 사람은 안전벨트를 매지 않았습니다. 운전자는 안전벨트를 맸고요. 그런데 오히려 안전벨트를 매지 않은 사람은 무사하게 다 나왔어요. 차를 열고. 근데 안전벨트를 매는 사람은 안전벨트가 충격을 받아서 고장이 나니까 나오질 않는 거예요. 아무리 해도 뺄 수가 없는 거예요.
다행히 차에 그 맥가이버 가위를 가지고 안전벨트 잘라서 사람이 나왔는데 운전의 충격으로 말을 잊어버렸어요. 말을 못하는 거예요. 너무 놀라가지고. 근데 한 사람도 다치질 않았어요. 떨어진 장소가 이렇게 커브를 도는 물가였습니다. 물가의 수심이 7m라는 거예요. 꽝 하고 차가 뒤집어지니까 한 30분, 20분 됐는데 사람이 한 30명인가 40명 정도가 찾아왔어요. 올 때가 동네가 없습니다. 어떻게 왔냐고 그러니까 아, 여기가 꿍 하면 차가 뒤집어진 소리라는 거예요. 해마다 이곳에서 자동차 사고가 나는데 뭐 보통 1년에 3명에서 5명, 10명까지 죽는다는 거예요. 왜? 차가 물로 들어가서 물속에 가라앉기 때문에. 방법이 없다는 거예요. 또 겨울이고 추우니까. 근데 사람이 4명이 멀쩡하게 살아있으니까 당신들 뭐 하는 사람이냐고 묻는 거예요. 그게 첫 대답이 우리는 하나님을 믿는 사람이다. 하나님께서 보호하시면 결코 생명이 끝나지 않는다. 이곳에 매년 교통사고 나와서 사람이 죽는다는 것은 이곳에 귀신이 붙었다는 얘기다. 그래서 그 이야기를 듣고 우리 4명의 선교사님들은 그곳에서 기도했습니다. 사단아, 이곳에서 더 이상 사람의 생명을 빼앗아가지 말고 하나님의 복음이 전달되게 하라. 그래서 그 모여있는 40명에게 오후 5시 반부터 시작해서 밤 12시, 1시까지 모닥불을 피우면서 5시간 가까이 복음을 전하는 일이 일어났습니다. 하나님께 사고를 통해서 죽어야 될 사람을 보호하시는 하나님의 기적이 있다는 이야기를 이렇게 들려드리는 것입니다. 또 한 번은 고속도로에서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 가다가 앞에 교통사고가 나서 한 1km가 정체되고 커브길을 못 봤어요. 저희가 막 커브를 든 사고를 브레이크를 잡고 저는 섰는데 따라오는 뒤에 큰 화물차 25톤 차가 자기에게 20톤 이상의 물건을 싣고 40톤이 되니까 내리막이니까 브레이크를 잡는데 100m 이상을 잡아도 브레이크가 잡히지 않은 거예요. 제 찝차를 뒤에 와서 박았는데 콜라를 마시고 발로 밟은 것처럼 찌그러져서 그냥 남들은 다 사람이 죽었다고 외쳤습니다. 차가 얼마나 많이 줄 섰습니까? 200명 이상 넘는 사람들이 와가지고 사람이 죽었다고 런썰라 런썰라 하는 소리가 듣는데 기름통에서 기름이 새는 겁니다. 콸콸콸콸 새는 겁니다. 근데 문이 안 열려요. 찌그러졌어요. 어떻게 해볼 도리가 없어요. 다행히 화물차를 모는 사람들이 큰 망치를 가지고 문을 때려가 부셔가지고 불을 날 수 있죠. 불꽃이 튀니까 망치와 차 소리에서. 그러나 하나님께서 그들을 방지하시고 그들이 문을 쪼개가지고 나오지 못 간신히 나왔습니다. 그런 기적을 통해서 살려주신 것들을 보면서 하나님은 복음이 선포되기 위해서 기적을 베푸시고 일으켜 주신다는 것이.
은혜를 입는다는 이야기가 이런 이야기입니다. 영적인 구원이 우리에게 일어나는 것은 하나님과의 관계진 영혼의 구원입니다. 그리고 구원받은 그를 통해서 이루어가신 하나님이 그 일을 이루시려고 우리의 삶 가운데 찾아와서 나타내시는 기적이 동반된다는 사실입니다. 복음은 항상 이 두 가지가 있습니다. 구원을 일어나게 하시는 분은 구원이 일어난 그곳에 말씀을 듣는 자들에게 치유와 회복을 계속해서 일으켜 주시면서 그 치유와 회복을 통해서도 가르침을 통해서도 기적을 동반하고 계신다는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의 삶 속에 얼마나 많은 치유와 회복이 일어나고 있습니까? 우리의 삶 속에 얼마나 많은 기적들이 우리를 보호하고 있습니까? 우리는 여기에다가 관심을 가져야 됩니다. 내가 하나님의 말씀에 붙들려서 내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함으로 내가 하나님의 비밀을 깨달아서 이 일을 하려고 하면 하나님이 우리를 지키시고 보호하시고 인도하시고 동행하신다는 사실을 기억해야 됩니다. 근데 그 시작이 어디서부터라고요? 불순종한 아담에게 찾아온 하나님, 회복의 하나님께서, 은혜의 하나님께서, 찾아오신 하나님께서, 거룩하신 하나님께서 그 일을 시작하시면서 사람을 회복하셨다는 사실을 기억해야 돼요. 예. 이 회복이 일어나기 전에 아담과 하와가 말씀을 듣고 본인들이 움직여서 모든 것을 시작하시죠. 살았죠. 그래서 사단이 찾아와서 유혹할 때 그 유혹에 넘어졌죠. 그런데 이제 죄를 짓고 불순종하고 다시 회복된 후로는 너희를 혼자 두지 아니하고 하나님의 영이 너희를 지킬 것이다. 그래서 구약 성경에 보면 하나님의 영이, 하나님의 사자가, 하나님의 천사가 계속해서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한 믿음의 사람들에게 찾아와서 함께 하는 모습이 보여집니다. 물론 신약에서 예수님께서 마귀는 떠나가고 하나님의 천사가 수종들더라는 이야기를 하죠. 시간이 되면 신약 성경을 다시 마태복음부터 시작해서 강의를 하겠습니다만, 일단 구약에 나타난 사건에 보면 하나님의 사자라는, 하나님의 영이라고 하는, 하나님의 천사라는 용어로 끊임없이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한 믿음의 사람들에게 함께 하시는 모습이 있죠. 이것을 분명히 발견해야 됩니다. 은혜 입은 사람들에게 찾아오신 하나님이 이제 사람 혼자 그 일을 하는 것이 아니라 내가 나의 영으로 너와 함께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 가겠다. 그게 성경의 비밀인 것이죠. 우리는 성경을 보면서 구약과 신약을 통틀어서 하나님의 일을 하면은 하나님의 영이 함께합니다.
하나님의 일을 하면은 하나님의 사자가 항상 함께합니다. 하나님의 일을 하면은 언제나 하나님의 천사가 와서 수종들며 그 일을 진행하게 합니다. 어쩌면 예전에 그 문제가 되었던 천사 동원론이라는 이야기를 들어보신 적이 있죠. 각 사람을 수호하는 천사가 있다는 이야기도 들어보신 적이 있죠. 이것을 여기서 있다 없다를 얘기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에 생명의 구원함을 입은 사람에게는 하나님의 영이 있습니다. 왜? 그 구원 자체가 하나님의 영이기 때문에. 사람은 하나님을 잊어버렸지만 하나님의 영은 사람을 떠나지 않았습니다. 사람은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했지만 그 하나님의 영은 하나님의 사람을 떠나지 않았습니다. 우리가 잘 아는 예화 이야기가 있죠. 인생에 걸어온 발자취를 보면서 네 발자국가 걸어왔는데 어떤 한 고비에서는 발자국이 두 개밖에 없어서 이제 예수님께 물었다는 이야기가 있잖아요. 자기 인생을 돌아보니까 가장 힘들고 어려웠던 시기였는데 본인이 생각할 땐 그것이 자기 발자국이라고 생각을 했죠. 그래서 예수님께 물었어요. 예수님, 내 인생에 늘 이렇게 동행하시다가 내가 그렇게 힘들고 어려웠을 때는 어디 가시고 나만 걷게 하셨나요? 그 이야기를 하니까 예수님이 빙그레 웃으시면서 그랬다는 얘기잖아요. 그러냐? 너는 그것이 네 발자국으로 보이느냐? 네가 그렇게 힘들고 지쳐서 어려웠을 때 그것은 네가 간 발자국이 아니라 내가 너를 업고 간 발자국이었다. 이 예화를 다 아실 겁니다. 일종의 예화입니다. 그러나 우리의 인생 가운데 이 예화가 우리에게 들려주고 싶은 얘기가 뭐예요? 하나님은 우리를 떠나지 않으신다는 것이죠. 물론 하나님의 영이죠. 하나님의 사자죠. 하나님의 천사죠. 왔다 갔다 하는 것이 아니라 언제나 우리와 함께 계시다고 말씀하는 것입니다. 왜 이런 얘기를 해야 됩니까? 이 이야기를 하기 위해서는 우리가 임마누엘을 알아야 하죠. 마태복음 1장에 나타난 임마누엘이 있죠. 예수님의 탄생에 잉태의 고지를 마리아에게 했죠. 그 마리아가 주의 계집종이오니 말씀대로 이루어지이다. 순종이 일어났어요. 그래서 잉태가 일어났습니다. 그 남편은 요셉이 의로운 사람이라고 사건을 다 알았죠. 이것을 끊으려고 준비했을 때 주의 사자가 와서 요셉에게 현몽하여 가로되 네 아내 마리아 데려오기를 무서워 말라. 저에게 잉태된 것은 성령으로 된 것이니 그가 아들을 낳으리니 이름을 임마누엘이라 하리라. 그래서 임마누엘을 압니다. 이를 번역한 즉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다. 그래서 임마누엘이 예수님이 이 땅에 탄생하시면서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다는 징표로서의 약속으로서 임마누엘을 누구나 기억합니다. 근데 임마누엘이 거기서 그치지 않죠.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다고 예수님의 탄생을 통해서 약속하셨던 그 하나님이 예수님으로 오셔서 사역을 마치시고 마지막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하신 후에 하늘로 승천하시면서 하신 우리에게 주신 약속의 말씀이 있습니다. 그러므로 너희는 가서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내게 주셨으니 그러므로 너희는 가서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침례를 주고 내가 너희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 볼지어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함께 있으리라. 이 약속의 말씀이 무엇을 말합니까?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함께 있겠다. 임마누엘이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다는 하나님이 예수님의 탄생을 놓고 잉태를 놓고 설명하셨던 그 부분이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하시고 승천하시기 직전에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하신 약속의 말씀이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겠다 약속, 임마누엘의 약속이죠. 그 임마누엘이 거기서 끝이 납니까? 끝나지 않습니다. 요한복음 14장에 가면 내가 가서 곧 보혜사 다시 성령을 보혜사를 보내시리니 그가 오시면 너희를 진리 가운데 인도하실 것이요 너희를 떠나지 아니하고 영원토록 너희와 함께 계실 것이다. 보혜사 성령님이 오셔서 우리와 영원토록 함께 계시겠다는 거예요. 네, 진리 가운데로 인도하시고 내가 너희에게 말한 모든 것을 생각나게 하시면서 영원토록 너희와 함께 있겠다. 하나님의 영이 영원토록 우리와 함께 있다는 그 약속의 말씀이 임마누엘이죠. 이 성경적인 원리가 정확하게 이해가 되면 하나님의 영이 우리를 떠나지 않는다. 하나님의 사자가 우리를 떠나지 않는다. 하나님의 천사가 우리를 떠나지 않는다. 말씀에 순종한 믿음의 사람들, 말씀을 영접한 믿음의 사람들, 하나님의 은혜를 입은 이 은혜의 사람들에게는 이렇게 하나님의 영이 함께 동행한다는 사실을 반드시 기억해야 돼요. 근데 이것이 말씀이 깊어지지 않으면 내가 말씀에 순종하면 하나님이 나를 찾아왔다. 내가 말씀에 불순종하면 하나님이 나를 떠났다가, 이런 이야기를 끊임없이 보죠. 이런 이야기 때문에 우리가 어려서부터 들은 얘기인데 은사를 받았는데 은사가 떠나갔대. 은사가 스스로 찾아왔다가 은사가 스스로 떠나갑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은사가 받았다고 할 때는 내가 말씀에 충만하고 말씀에 순종해서 그 말씀의 충만과 그 말씀의 순종이 나로 하나님의 은사를 나타내게 했는데 어느 순간에 내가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순종이 없어졌고 순종이 점점 멀어졌고 그 하나님의 은혜가 은혜로 느껴지지 않으면서 그 하나님의 은사가 나타나지 않는 것이죠. 그건 왜요? 내 마음의 변화가 일어났다는 이야기입니다. 내 생각의 변화가 일어났다는 것입니다. 내 행동의 변화가 일어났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은혜와 행동 이런 것들이 하나님의 말씀에 부합하지 않기 때문에 그 은사들이 나타나지 않는 거예요.
우리 속담에 귀신은 귀신같이 안다 이 말이 있습니다. 틀린 말은 아니죠. 귀신은 영물이니까 어쩌면 사람보다 더 많은 것을 알고 귀신같이 압니다. 근데 하나님의 영이 귀신보다 모를까요? 하나님의 영이 귀신보다 더 많이 안다, 이런 용어는 할 수 없습니다. 왜? 하나님이라는 이 거룩한 존재를 귀신에게다가 비교한 비교급이기 때문에 그렇게 하는 순간 하나님을 기뻐하지 않습니다. 어쩌면 제가 이렇게 말하는 용어조차도 실수하는 것입니다. 이건 절대 그렇게 표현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전지하신 하나님이기 때문에 우리의 모든 것을 아십니다. 그래서 우리의 변질은 하나님의 복음의 막힘돌이 되는 것이죠. 우리는 복음 안에서 우리의 인격이나 우리의 인본의 생각이 말씀에서의 변질이 일어난 것들을 막아야 됩니다. 어쩌면 복음되어 돌아오라는 이야기는 그 복음의 본질로 돌아와야 됩니다. 우리의 실수가 복음을 막는 것이 아니라 우리는 그 실수를 넘어서 복음으로 가는 통로가 되어야 됩니다. 모두가 다 완벽하게 우리의 행위를, 우리의 언어를, 우리의 생각을 지배할 수는 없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말씀을 깊이 알면 아는 만큼의 통제가 일어나고 아는 만큼의 변화가 일어날 수 있다는 이야기를 말씀드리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과 사람 사이에 개입한 사단, 그의 존재가 처음부터 살인자요, 거짓말하는 자요, 속이는 자요, 거짓의 아비라 말했던 그 사단이 하나님과 사람 관계를 깨뜨려서 이 땅에 이루어갈 하나님의 계획들을 무너지고자 했을 때 찾아오신 하나님, 은혜의 하나님, 구원의 하나님, 거룩하신 하나님께서 그 아담을 회복시키시고 그에게 다시 사명을 주시면서 너 혼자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영이 너와 함께 할 것이며 하나님의 사자가 너를 도울 것이며 하나님의 천사가 너를 인도할 것이며 그 약속을 통해서 하나님의 일을 시작해 나아가는 것이 하나님의 복음의 시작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의 시작이 신약에 시작되었다면 그 예수 그리스도가 결국은 구약의 창조로부터 시작되죠. 그 복음의 시작이 은혜 입은 사람으로부터 다시 시작하는 것이 신구약을 통틀어 복음의 시작입니다. 이 복음의 시작이 새 예루살렘까지 완성되어져서 이루어지는 그날, 이게 신구약을 포함하고 있는 모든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불순종으로 타락했던 아담과 하와 사람이 하나님의 찾아오심으로 회복된 은혜의 사람, 믿음의 사람이 새 예루살렘까지 하나님의 뜻을 완성하는 그날까지 전체의 과정을 통틀어서 선교라는 용어로 정의하고 싶습니다. 선교라는 용어가 많이, 많이 사용됩니다. 그래서 성경 전체에 선교라는 용어는 단 한 번도 나오지 않는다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제가 5년 전인가 CBS 방송국 가서 방송할 때에 그 기자가 멘트를 하면서 그런 얘기를 한 적이 있습니다. 성경에 나타난 하나님의 사랑, 사랑, 사랑이라는 용어는 600번이 나타나 있는데 하나님께서 선교적인 의미를 말하는 것은 2000번이 넘게 말씀하고 계신다. 그런데 선교라는 용어는 단 한 단어도 사용하지 않는다. 도대체 선교란 무엇일까요? 이런 질문을 가지고 멘트를 시작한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우리는 선교라는 이야기 다 압니다. 그래서 성경에는 선교라는 단어는 단 한 번도 등장하지 않는데 선교라는 말을 큰 틀에서 보면서 하는 이야기가 뭐냐? 회복된 아담으로부터 하나님의 뜻을 완성해 나가는 새 예루살렘까지 일어나는 모든 믿음의 사람들이 한 그 상황, 모든 믿음의 가정들이 한 그 상황, 모든 믿음의 족속과 나라들이 한 그 상황 포함해서 예수 그리스도가 이 땅에 오시고 12제자를 부르시고 교회를 세우시고 사도 바울이 그 소아시아 7교회와 17권의 신약을 쓰면서 계시록까지 일어났던 그 하나님의 나라가 완성되는 그날까지 시작과 과정과 완성을 통틀어서 선교라고 한다. 그래서 이 완성까지 이루어가는 모든 진행 과정들은 선교에 속한 과정이다라고 말하면서 선교의 정의를 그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여러분, 이 선교에 대한 의미를 새롭게 한번 기억하시고, 아, 하나님의 계획을 시작으로부터 그 계획이 완성되어지는 날까지의 신구약의 과정 전체 시작과 끝을 포함한 과정 전체를 가리켜 선교라고 하는구나 하는 이야기를 이해하시고 들으시면 선교에 대한 새로운 개념과 이해가 될 것입니다.